이제 뭘 잡아야 되지? 약혼 반지. 아, 엔진이 여기 어디 가져갈 데가 있는데? 이거다, 이거다. 엔진 찾으러 갑시다. 자, 엔진은 찾았고 이제 반지 찾아야 되는데 이게 또 안 나올 땐 더럽게 안 나와요. 왠지 저쪽에서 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야, 너 반지 있어? 아씨. 아, 만렙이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아, 당황스럽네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일단 토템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, 보호막 때문에 데미지 들어가지도 않네. 아, 그냥 누울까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불정령 도와줘! 아, 힐도 안 되고 그냥 누울까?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안 될 것 같은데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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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Heal, heal, heal. 자, 채웠고 하는 데까지 해봅시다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대상부터 정해야
응? 이걸 이긴다고? <laughs> 아, 개웃기네.